소감이 어떻습니까?
네. 근데 사실은 저는 항상 또 강준이를 되게 응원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되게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근데 우리 작품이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도 조금은 있지만 네, 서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
네.
그 받아서 형식 씨도 선배님과 연기 어땠는지부터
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굉장히 좋게 얘기해 주셨지만 반대로 제가 진짜 그 염장선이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와형제라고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대면을 딱 하는 장면이었는데 와, 선배님의 얼굴을 딱 보자마자 <laughs> 그 고양이가 털을 곤두세운다고 하죠. 정말 소름이 머리끝까지 쫙 돋는 거예요.
소름이 쫙.
그래서 그때 이제 선배님의 그 저력을 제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, 아 정말 나도 나중에 더 나이가 들면 선배님처럼 저런 아우라와 저런 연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딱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첫 대면이. 네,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 많이 배웠습니다.
네.
네.
자, 그리고 또 기자님께서 주신 질문은 이제 서강준 씨와 같이 드라마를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이번에 가족끼리 왜 이래 상황이 됐어요.
네.
예.
그래서 <laughs> 막 그때도 투닥 투닥 서로 좀 투닥거리는 그런 역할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또 이제 다시 또 이렇게 대결을 하게 되어서 네.
동시간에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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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소감이 어떻습니까?
근데 사실은 저는 항상 또 강준이를 되게 응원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되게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근데 우리 작품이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도 조금은 있지만 네, 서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
네.
서로 잘 됐으면 좋겠지만 우리 작품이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본인의 매력, 서동주의 매력을 좀 어필해 주시죠.
그동안은 되게 정의감 넘치고 따뜻하고 다정한 역할들이었다면 이번엔 조금 더 인간적이고 욕심을 보이고 네, 꿈과 사랑을 다 쟁취할 수 있다라는 되게 이상적인 또 친구고 그동안은 좀 보지 못하셨던 저의 모습을 확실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
네. 정말 가장 욕망이 있고 욕심이 있고
네, 네. 근데 그거를 또 뭔가 그냥 가감 없이 다 보여주고, 네.
그렇죠. 멈추지 않는 직진남의 모습을 또 보여주죠.
그쵸. 네, 네.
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